어, 이번 대회, 어, 정말 비대면 대회 어, 처음으로 진행하는 건데 어, 성공적으로 잘 그 진행된 것 같아요. 이 대회를 그 위해서 애써주신 우리 박영진 회장님 정말 감사를 드리고, 또 우리 골프협회 또 경기위원장 우리 김정상 우리 위원장님, 또 우리 이창식 부회장님 등등 우리 골프협회 관계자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아, 저희 의정부에는요 종목단체가 마흔일곱 개가 있는데 어, 종목마다 다 성격이 틀려요. 그런데 그 중에서도 골프는 우리 박영진 회장 체제에 들어오시면서 아주 정말 그 모든 임원들이 가족 같고, 어, 정말 어, 뭐라고 할까, 가장 다른 그 종목에 비해서 모범적으로 운영되는 그런 골프협회입니다. 그래서 저는 회장으로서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이 대회에 처음으로 비대면 했지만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운영하는 거 어, 정말 저도 놀랐습니다. 하여튼 모든 걸 감사드리고요. 이제 골프가 이제는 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조금 뭐 좀 뭐 이렇게 부르주아 같은 이제 그런 이제 이미지를 많이 받고 그랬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정말 대중적이고 우리 모두가 즐겨야 될 골프이기 때문에 더더욱 사랑합니다. 하여튼 오늘 대회를 준비해 주신 모든 분들 감사를 드리고, 우리 참가하신 선수 여러분들도 하여튼 반갑고, 오늘 결승까지 오셨는데 정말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중간으로 오시죠.
먼저 저희들이 골퍼들을 위해서 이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이명철 회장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아니 눈물이 날 정도로 힘들었습니다. 이게 육 일부터 오늘까지 우리 임원들이 하나가 돼가지고 이십삼 일 동안 뛰어다녔을 겁니다. 모르겠습니다. 아니, 부족한 게 많습니다. 실수도 했고 여러분들 양해는 안 차겠지만 저는 우리 이명철 회장님 이하 체육회 또 우리 임원님들이 이렇게 저를 지지해 주시고 도와주셔가지고 이런 대회를 의정부에서 최초로 할 수 있었다는 것만 해도 큰 영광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번 기회가 실패된 대회가 되지 않고 이 대회를 거울 삼아가지고 우리 골프협회가 앞으로는 이 사업을 승계받아서 앞으로 영원히 저 의정부 시민을 위하고 경기도를, 경기도의 골퍼들을 위한 대회로 정착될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고, 그동안 너무나 애쓰신 우리 그, 어, 체육회 관계자분들하고 임원들한테 감사한다는 말씀 드리고, 오늘 좋은 성적으로 어, 입상하신 선수님들에게도 고맙다는 말씀 드립니다. 먼 곳에서 눈길이 있는데 길도 미끄러운데 이른 아침에 오셔가지고 같이 해주셔서 고맙고, 이 대회에 미숙했던 점은 저희들이 의정부시 골프협회가 존재하는 동안 이번 대회를 거울 삼아가지고 더 완벽한 대회를 만들어가는데 노력을 하겠다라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자, 고맙다는 말씀 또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